네, 안녕하세요, 고뇨입니다. 예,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예, 파이널 기어. 예, 처음에 시작하실 때 좀 여러가지 질문이 많습니다. 예, 그 중에서 첫 번째, 알렉사. 알렉사를 뽑냐, 바이올렛을 뽑냐, 확실히 정해드릴게요. 과금을 할 생각이 있다, 앞으로 게임을 좀 오래 할 거고 과금을 할 생각이 있다, 그러면은 알렉사가 좋습니다. 이유는 예, 한정 패키지, 여기서 알렉사 전용기를 전부 풀 파츠를 먹을 수가 있어요. 이게 원래 일 서버에서는 좀 두 달 뒤엔가 나왔는데 한 서버에서는 나오자마자 나왔습니다. 이게 일주일 안에 좀 고민을 하시고 살 수 있는데 과금을 할 생각이 있다, 그러면은 사시면 좋습니다. 가격은 순수 다이아 가격만 따지면 한 육만 원쯤 되고요. 사실상 십일만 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십일만 원짜리 사가지고 이것도 사고 부가적으로 뭐도 살 수 있기 때문에. 반대로 바이올렛, 바이올렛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환에 들어가시면은 장비 교환에, 상시 교환에 바이올렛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걸로 여기서 바이올렛 전용 장비를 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무과금도 살 수 있습니다. 조금 뭐 속도는 당연히 느리겠지만 무과금도 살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무과, 아, 진짜 돈 절대 안 지를 거야 이러면은 바이올렛이 맞습니다. 이렇게 되고, 첫 번째 질문은 이거고, 두 번째는 슈미리입니다. 슈미리. 말 진짜 많죠? 사람들이 슈미리가 영티어다, 무조건 슈미리 뽑아라 이래요. 근데 저는 반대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슈미리가 스킬을 보시면은 이렇게 사스킬에 회복이 있습니다. 내구도 회복이 있어요. 그런데 오성을 찍어야 됩니다. 오성은 이 개조 보시면은 여기에서 개조 카드가 있어야 됩니다. 개조 카드 중복으로 얻거나 뭐 이렇게 얻으시면 얻을 수 있는데, 이거를 오성을 찍어야지, 오랭크를 달성해야지 됩니다. 그 전까지는 힐이 없어요. 그냥 존나 약해요, 진짜. 그렇기 때문에 초반 단계에 알렉스, 아니, 슈미리가 많이 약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슈미리를 처음부터 막 슈미리만 보고 가기엔 조금 먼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예, 정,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정해드릴게요. 내가 뽑기에서 니아 뽑기를 할 거다. 그러니까 존버를 안 할 거야. 그러면은 슈미리를 무조건 챙겨갈 필요는 없습니다. 니아 뽑기 계속 할 거야 이러면 니아를 뽑으면서 슈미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내가 니아 뽑기 할 거면은 그대로 니 슈미리 없이 처음 뽑기 때 없이 진행하셔도 되고요. 반대로 아, 나는 다음 테, 테이시아, 테이시아, 테이시아가 다음 뽑기인데 좀 사기캐거든요, 걔가. 이제 나는 무조건 테이시아를 볼 거야 이러면, 그러니까 난 존버를 할 거야 이러면은 처음 십 회, 십 회 때 슈미리를 무조건 챙겨가는 게 맞습니다. 요약하자면은 처음에 질문, 과금할 거다 알렉사, 과금 절대 안 할 거야 그러면은 바이올렛. 그 다음은 슈미리, 나는 니아 뽑기를 계속 할 거야 그러면은 슈미리를 무조건 챙겨갈 필요 없고, 아니 나는 존버, 무조건 존버할 거야, 게임 기-, 존나 길게 볼 거야 그러면은 처음 십 회 때 슈미리를 챙겨가시면은 됩니다.